초보도 영어로 길게 말한다.
I got used to.
뭐뭐 하는데 익숙해졌어. 뭐뭐에 적응했어. 명사, 동명사로 이어집니다.
안녕하십니까? 어느덧 우리는 got 관련 패턴의 마지막까지 왔습니다. 패턴 공부를 할 때도 이렇게 카테고리를 나누어 외우면 훨씬 오랫동안 기억에 남을 수가 있습니다. got 관련 패턴은 네 개였지? 라고 말이죠. 그럼 마지막 got 패턴은 무엇일까요? 오늘도 열심히 공부해 봅시다. 오늘 배울 마지막 got 관련 패턴은 바로 got used to 패턴입니다. 아주 익숙한 숙어이죠. 마지막 got 관련 패턴은 어떤 것을 할까 고민하다가 이것으로 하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비슷한 형태의 패턴들이 있다 보니 우리가 자칫 실수하기 쉬운 패턴이기 때문이죠. 비슷한 세 가지 패턴은 바로 used to, be used to, get used to입니다. 그럼 이 세 가지를 비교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used to 동사 원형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Used to 뒤에는 항상 동사 원형이 와야 하는데 이유인즉슨 바로 이때 used to가 준조동사이기 때문입니다. 준조동사라고? 그게 뭐지? 준조동사는 조동사긴 하지만 조동사에 준하는 정도의 능력을 가진 품사라고 할 수 있겠지요. 조동사처럼 다른 동사를 보조하는 기능으로 used to 뒤에는 항상 동사 원형이 와야 합니다. 하지만 준조동사이기 때문에 의문문으로 만들거나 부정문으로 만들 때는 조동사의 기능이 아니라 일반 동사의 기능을 한답니다. 뜻은 뭐뭐 하곤 했다의 의미로 현재는 하지 않는 과거의 습관을 나타낼 때 쓰여집니다. 과거의 의미를 나타내므로 과거형으로만 쓰는 것이 특징입니다. 둘째, be used to 명사, 동명사입니다. 자, 문법적으로 파헤쳐 볼까요? 첫 번째 봤던 used to와는 다르게 used to 앞에 비동사가 있습니다. 맞습니다. 이 문장은 비동사가 있는 이형식 문장입니다. used는 과거분사형 형용사로 익숙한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 이 문장에서는 보어로 사용되었습니다. 따라서 be used는 익숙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뒤에 나오는 to는 품사가 어떻게 될까요? 제가 이 형식 문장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럼 주어, 동사, 보어까지 문장의 구성요소가 모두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러니 문장을 더 길게 만들려면 부사구 혹은 전명구 밖에 올 수가 없겠죠? 따라서 뒤에 나오는 to는 부정사의 to가 아니고 어디 어디에라는 뜻을 가진 전치사입니다. 전치사이니 당연히 뒤에는 명사와 동명사 밖에 올 수가 없겠죠? 따라서 해석이 명사 혹은 동명사에 익숙하다라는 뜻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비동사, 보어자리, 과거분사형 형용사, 그리고 전치사 to로 시작하는 전명구가 이 문장의 구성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잘 따라오시고 있나요? 그럼 이제 세 번째를 해봅시다. 바로 get used to 명사 동명사입니다. get은 이 형식으로 쓰일 때 무엇 무엇이 되다 또는 뭐뭐해지다라는 뜻을 가집니다. 예문을 들어볼까요? 자, 다음 두 문장이 있습니다. 이 두 문장 모두 이렇게 이 형식의 get을 써서 It got dark outside. Your face is getting red. 으로 표현할 수가 있죠. 문장에서 보면 알겠지만 이 형식으로 쓰인 get 뒤에는 보어 자리에 형용사와 명사인 dark과 red가 온 거랍니다. 이때 get는 뭐뭐해지다의 뜻으로 사용되었죠. 다시 got used to 명사 동명사로 돌아와 볼까요? Be used to 명사 동명사는 명사 동명사에 익숙하다라고 했죠? 그럼 get used to 명사 동명사는 뜻이 뭐가 될까요? 맞습니다. 명사 동명사에 익숙해지다라는 뜻이 되겠죠? 여기서 get 대신 과거형 got을 써서 바로 got used to 명사 동명사 패턴이 나온 겁니다. 이 패턴은 영미권에서 굉장히 잘 쓰여지는 패턴으로 어떤 변화나 새로운 상황에 대한 적응이나 익숙해짐을 표현할 때 쓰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새로운 환경이나 물건 등에 익숙해졌을 때 got used to 명사 동명사를 사용하면 됩니다. 자, 여러분이 나 이제 학교에 적응했어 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그럼 이렇게 말하면 되는 것입니다. I got used to school now.
I got used to school now.
오늘 배운 got used to 패턴 마음껏 사용하세요. 그럼 좀 더 영어를 잘하는 사람으로 보일 겁니다. 자, 설명은 여기까지. 이제 이 패턴으로 영어를 길게 말하기 위한 문장 구성요소 연습을 시작해 봅시다.
처음에는 짜증났지만 위층의 시끄러운 소음에 익숙해졌어. 뭐뭐에 익숙해졌어.
I got used to.
시끄러운 소음에 익숙해졌어.
I got used to the loud noise.
시끄러운 소음에 익숙해졌어. 위층에.
I got used to the loud noise upstairs.
처음에는 짜증이 났지만 시끄러운 소음에 익숙해졌어. 위층에.
It was annoying at first, but I got used to the loud noise upstairs.
처음에는 짜증났지만 위층의 시끄러운 소음에 익숙해졌어.
It was annoying at first, but I got used to the loud noise upstairs.
처음에는 힘들었지만 이젠 이른 아침 운동에 적응했어. 뭐뭐에 적응했어.
I got used to.
이른 아침 운동에 적응했어.
I got used to the early morning workouts.
이젠 이른 아침 운동에 적응했어.
Now I got used to the early morning workouts.
처음에는 힘들었지만 이젠 이른 아침 운동에 적응했어.
It was hard at first, but now I got used to the early morning workouts.
처음에는 힘들었지만 이젠 이른 아침 운동에 적응했어.
It was hard at first, but now I got used to the early morning workouts.
저 새 침대에서 자는 것에 익숙해졌어요. 그리고 너무 편해요. 뭐뭐에 익숙해졌어요.
I got used to.
자는 것에 익숙해졌어요.
I got used to sleeping.
자는 것에 익숙해졌어요. 새 침대에서.
I got used to sleeping in my new bed.
자는 것에 익숙해졌어요. 새 침대에서. 그리고 너무 편해요.
I got used to sleeping in my new bed, and it's so comfy.
저 새 침대에서 자는 것에 익숙해졌어요. 그리고 너무 편해요.
I got used to sleeping in my new bed, and it's so comfy.
나 내 프로젝트 밤늦게까지 야근하는 거 적응했어. 나 뭐뭐 하는 것 적응했어.
I got used to.
나 야근하는 거에 적응했어. 밤까지.
I got used to working late into the night.
나 야근하는 거에 적응했어, 밤까지. 내 프로젝트에.
I got used to working late into the night on my project.
나 내 프로젝트 밤늦게까지 야근하는 거 적응했어.
I got used to working late into the night on my project.
이제 운전 대신 걸어서 출근하는 것에 익숙해졌어. 뭐뭐 하는 것에 익숙해졌어.
I got used to.
걸어서 출근하는 것에 익숙해졌어.
I got used to walking to work.
걸어서 출근하는 것에 익숙해졌어. 운전 대신에.
I got used to walking to work instead of driving.
이제 걸어서 출근하는 것에 익숙해졌어. 운전 대신에.
Now I got used to walking to work instead of driving.
이제 운전 대신 걸어서 출근하는 것에 익숙해졌어.
Now I got used to walking to work instead of driving.
자, 이제 한글을 보고 삼 초 안에 영어가 나올 때까지 무한 반복하세요. 완벽해지면 배운 패턴으로 작문도 해보세요. 쉐도잉 학습 이제 시작합니다.
처음에는 짜증났지만 위층의 시끄러운 소음에 익숙해졌어.
It was annoying at first, but I got used to the loud noise upstairs.
처음에는 짜증났지만 위층의 시끄러운 소음에 익숙해졌어.
It was annoying at first, but I got used to the loud noise upstairs.
처음에는 짜증났지만 위층의 시끄러운 소음에 익숙해졌어.
It was annoying at first, but I got used to the loud noise upstairs.
처음에는 짜증났지만 위층의 시끄러운 소음에 익숙해졌어.
It was annoying at first, but I got used to the loud noise upstairs.
처음에는 짜증났지만 위층의 시끄러운 소음에 익숙해졌어.
It was annoying at first, but I got used to the loud noise upstairs.
처음에는 짜증났지만 위층의 시끄러운 소음에 익숙해졌어.
It was annoying at first, but I got used to the loud noise upstairs.
처음에는 짜증났지만 위층의 시끄러운 소음에 익숙해졌어.
It was annoying at first, but I got used to the loud noise upstairs.
처음에는 짜증났지만 위층의 시끄러운 소음에 익숙해졌어.
It was annoying at first, but I got used to the loud noise upstairs.
처음에는 짜증났지만 위층의 시끄러운 소음에 익숙해졌어.
It was annoying at first, but I got used to the loud noise upstairs.
처음에는 짜증났지만 위층의 시끄러운 소음에 익숙해졌어.
It was annoying at first, but I got used to the loud noise upstairs.
처음에는 힘들었지만 이젠 이른 아침 운동에 적응했어.
It was hard at first. But now I got used to the early morning workouts.
처음에는 힘들었지만 이젠 이른 아침 운동에 적응했어.
It was hard at first. But now I got used to the early morning workouts.
처음에는 힘들었지만 이젠 이른 아침 운동에 적응했어.
It was hard at first. But now I got used to the early morning workouts.
처음에는 힘들었지만 이젠 이른 아침 운동에 적응했어.
It was hard at first. But now I got used to the early morning workouts.
처음에는 힘들었지만 이젠 이른 아침 운동에 적응했어.
It was hard at first. But now I got used to the early morning workouts.
처음에는 힘들었지만 이젠 이른 아침 운동에 적응했어.
It was hard at first. But now I got used to the early morning workouts.
처음에는 힘들었지만 이젠 이른 아침 운동에 적응했어.
It was hard at first. But now I got used to the early morning workouts.
처음에는 힘들었지만 이젠 이른 아침 운동에 적응했어.
It was hard at first. But now I got used to the early morning workouts.
처음에는 힘들었지만 이젠 이른 아침 운동에 적응했어.
It was hard at first. But now I got used to the early morning workouts.
처음에는 힘들었지만 이젠 이른 아침 운동에 적응했어.
It was hard at first. But now I got used to the early morning workouts.
저 새 침대에서 자는 것에 익숙해졌어요. 그리고 너무 편해요.
I got used to sleeping in my new bed, and it's so comfy.
저 새 침대에서 자는 것에 익숙해졌어요. 그리고 너무 편해요.
I got used to sleeping in my new bed, and it's so comfy.
저 새 침대에서 자는 것에 익숙해졌어요. 그리고 너무 편해요.
I got used to sleeping in my new bed, and it's so comfy.
저 새 침대에서 자는 것에 익숙해졌어요. 그리고 너무 편해요.
I got used to sleeping in my new bed, and it's so comfy.
저 새 침대에서 자는 것에 익숙해졌어요. 그리고 너무 편해요.
I got used to sleeping in my new bed, and it's so comfy.
저 새 침대에서 자는 것에 익숙해졌어요. 그리고 너무 편해요.
I got used to sleeping in my new bed, and it's so comfy.
저 새 침대에서 자는 것에 익숙해졌어요. 그리고 너무 편해요.
I got used to sleeping in my new bed, and it's so comfy.
저 새 침대에서 자는 것에 익숙해졌어요. 그리고 너무 편해요.
I got used to sleeping in my new bed, and it's so comfy.
저 새 침대에서 자는 것에 익숙해졌어요. 그리고 너무 편해요.
I got used to sleeping in my new bed, and it's so comfy.
저 새 침대에서 자는 것에 익숙해졌어요. 그리고 너무 편해요.
I got used to sleeping in my new bed, and it's so comfy.
나 내 프로젝트 밤늦게까지 야근하는 거 적응했어.
I got used to working late into the night on my project.
나 내 프로젝트 밤늦게까지 야근하는 거 적응했어.
I got used to working late into the night on my project.
나 내 프로젝트 밤늦게까지 야근하는 거 적응했어.
I got used to working late into the night on my project.
나 내 프로젝트 밤늦게까지 야근하는 거 적응했어.
I got used to working late into the night on my project.
나 내 프로젝트 밤늦게까지 야근하는 거 적응했어.
I got used to working late into the night on my project.
나 내 프로젝트 밤늦게까지 야근하는 거 적응했어.
I got used to working late into the night on my project.
나 내 프로젝트 밤늦게까지 야근하는 거 적응했어.
I got used to working late into the night on my project.
나 내 프로젝트 밤늦게까지 야근하는 거 적응했어.
I got used to working late into the night on my project.
나 내 프로젝트 밤늦게까지 야근하는 거 적응했어.
I got used to working late into the night on my project.
나 내 프로젝트 밤늦게까지 야근하는 거 적응했어.
I got used to working late into the night on my project.
이제 운전 대신 걸어서 출근하는 것에 익숙해졌어.
Now I got used to walking to work instead of driving.
이제 운전 대신 걸어서 출근하는 것에 익숙해졌어.
Now I got used to walking to work instead of driving.
이제 운전 대신 걸어서 출근하는 것에 익숙해졌어.
Now I got used to walking to work instead of driving.
이제 운전 대신 걸어서 출근하는 것에 익숙해졌어.
Now I got used to walking to work instead of driving.
이제 운전 대신 걸어서 출근하는 것에 익숙해졌어.
Now I got used to walking to work instead of driving.
이제 운전 대신 걸어서 출근하는 것에 익숙해졌어.
Now I got used to walking to work instead of driving.
이제 운전 대신 걸어서 출근하는 것에 익숙해졌어.
Now I got used to walking to work instead of driving.
이제 운전 대신 걸어서 출근하는 것에 익숙해졌어.
Now I got used to walking to work instead of driving.
이제 운전 대신 걸어서 출근하는 것에 익숙해졌어.
Now I got used to walking to work instead of driving.
이제 운전 대신 걸어서 출근하는 것에 익숙해졌어.
Now I got used to walking to work instead of driving.
자, 이제 마무리 단계입니다. 자신이 공부한 표현을 원어민과 똑같은 속도로 쉐도잉하세요. 지금 시작합니다.
It was annoying at first, but I got used to the loud noise upstairs. It was annoying at first, but I got used to the loud noise upstairs. It was annoying at first, but I got used to the loud noise upstairs. It was annoying at first, but I got used to the loud noise upstairs. It was annoying at first, but I got used to the loud noise upstairs.
It was hard at first, but now I got used to the early morning workouts. It was hard at first, but now I got used to the early morning workouts. It was hard at first, but now I got used to the early morning workouts. It was hard at first, but now I got used to the early morning workouts. It was hard at first, but now I got used to the early morning workouts.
I got used to sleeping in my new bed, and it's so comfy. I got used to sleeping in my new bed, and it's so comfy. I got used to sleeping in my new bed, and it's so comfy. I got used to sleeping in my new bed, and it's so comfy.
I got used to sleeping in my new bed, and it's so comfy.
I got used to working late into the night on my project. I got used to working late into the night on my project. I got used to working late into the night on my project. I got used to working late into the night on my project. I got used to working late into the night on my project.
Now I got used to walking to work instead of driving. Now I got used to walking to work instead of driving. Now I got used to walking to work instead of driving. Now I got used to walking to work instead of driving. Now I got used to walking to work instead of driving.